어떻게 보면 그때 이혼을 했어도 또 가야 되고, 또 지금 내가 아까 전에는 50이 넘으면 난 사실 이게 박살나는 게 보여. 부부간에 이별수가 또 들어와.
어,
근데 어차피 이별수가 들더라도 한번 고비를 넘겨봤으니 나중에 후회도 없을 것이고 그 사주를 이겨내지는 못할 걸로는 보여. 그러나 인간이 노력을 할 수 있는 만큼 난 노력하는 건 너무너무
음,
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잘 했는데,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장신영 씨가 그만큼 참는 거에 자기 몸이 아파.
병이 생기는구나.
그게 합병으로도 오지만 우리가 이제 모든 게 거역을 한다면 대가가 오지요. 그 대가는 이 양반이 몸이 아플 거야. 아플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정신 건강을, 정신 질환이 생길 수밖에 없는 사주거든. 어차피 그 일이 없었어도 이 사람 사주가 일찌감치 정신적으로 힘이 들어야 되는 사주거든.
음,
그래서 사실 이분은 술 먹으면 안 돼. 술 먹고 자살 생각, 이런 부분들의 충동이 올 수 있는 사주야.
음,
그러니까 지금도 자기가 버티는 환경이 200%를 나는 버틴다고 생각해. 이 사람이 지금 죽을 힘을 다해서 버티는 거거든.
음.
남들 시선을 꺾어 놓으려고 하는 건 너무너무 잘했어. 근데 내 자신을 많이 돌봤으면 좋겠어요.